이지현 구단의 수입 궁금합니다.
다시 할까요?
<laughs> 아니, 아니. 괜찮아요. 이 아리랑 쓰리랑 바둑 외에 취미는 어떻게 되는지.
네.
네.
네, 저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취미는 없는데 운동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농구도 좋아하고 그리고 헬스도 좋아하고 그리고 뭐 달리거나 자전거 타는 거 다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음. 오.
네.
어. 승부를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노래를 좀 많이 듣잖아요.
네네.
뭐 이동할 때 일반 사람들도 많이 듣지만 혹시 좋아하는 노래는 있나요?
어, 저는 근데 뭐 갈, 어, 시간이 지날 때마다 좀 바뀌는 것 같은데 음, 뭐 아이유도 좋아하고 치즈라는 가수도 좋아하고 음, 그리고 뭐 태연도 좋아하고 뭐 근데 음, 폴킴도 좋아하고 근데 네.
음. 어, 아, 저도 알아요. 네. 음. 어, 폴킴 안 나왔으면 여자 연예인만 좋아한다고 말하려고 했는데, 아, 네, 폴킴, 네.
아, 네네 네. 그런 뭐 여러 가지 노래를 듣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음. 어, 현재 사실 연애를 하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지만, 어, 네, 급격히 표정이 지금 어두워지고 있거든요.
네.
어, 요 부분을 너무 갑자기 물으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기 때문에 요 부분 잠시 보류하도록 하고요. 이상형 당연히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특별히 이상형이 있는 건 아니고요. 바둑하면 시간상 이렇게 좀 제약이 많기 때문에 좀 그런 걸 이해해주는 뭐 사람과 그리고 좀 운동을 좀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음, 어, 아, 네.
네.
요렇게만 넘어가면 너무 범위가 넓기 때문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봐요, 우리.
네.
어, 내가 티비를 보다가 뭐 가수든 배우든 저 여자분이 그래도 좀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다.
네. 음, 음, 사실 좀 드라마를 보다 보면 그 연예인이 좋아하실 때도 많이 있고요.
음. 네, 그렇죠.
어, 제가 음, 좀 예전이지만 신민아를 좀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어, 청순 가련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걸로 <laughs> 좀 정리를 해보고요. 아, 자, 그러면 어쨌든 또 성인이 되고 나서 모쏠은 아니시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러면은 요거 좀 궁금해요. 여자친구가 있었을 때와 없었을 때 이 바둑 성적에 좀 영향이 갔는지.
음, 사실 이것도 사람마다 좀 다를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음, 좀 여자친구가 있을 때 더 좀 동기부여도 얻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는 좀 긍정적인 편인 것 같아요.
음, 어,
네.
음. 아, 그래요. 맞아요. 사실은 그 좀 건전한, 건전하다는 표현이 좀 웃긴가요?
아무튼 좀 서로 정신적으로 건강한 연애를 하면은 분명히 도움이 되는 부분들이 많다고 생각이 되고요. 우리 또 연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지현 구단의 외모에 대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본인이 그 바둑계에서 굉장히 훈남이라는 소문은 들어보셨어요, 솔직히?
어, 어, 그렇게 많이 들어보지는 않았고 그냥 간간히 들어본 것 같아요. <laughs>
일반 그 바둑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또 바둑을 잘 모르다 보니 프로 기사라는 직업도 생소하고 그 프로 기사는 또 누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더 생소하실 것 같은데, 자, 그러면 간간이 훈남이라는 소리를 들어본 우리 이지현 구단이 우리 바둑계에 이런 훈남들이 있다.
네.
베스트 쓰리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프로 기사 중에 많은 훈남이 있지만, 네,
어, 많은 훈남이 있어요? <laughs> 궁금해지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훈남은 그리 음, 김지석 구단과 그리고 뭐 유병용, 병용이 형 있는데, 네네.
김지석 구단. 네. 아, 네, 병용이요. 어?
그리고 김정현 형? 뭐 그렇게 세 명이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
어.
네, 네, 네.
아, 세 명이 베스트인가요? 본인은 그러면 한 어느 정도 선에 있나요?
어, 저는 한 오십이 정도면 만, <laughs> 만족할 것 같은데요.
오십이요? <laughs> 아, 오십이는 좀 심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넘어가니까 너무 재미가 없을 것 같고, 남자 프로기사 훈남 굉장히 많다고 했거든요. 그리고 간간이 훈남이라는 소리를 들어봤다는 본인조차 오십이라면 아까 세 명만 듣고 가는 거 너무 아쉬워요. 두 명만 더 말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사 위라고 했으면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오십이라고 하니까 궁금하잖아요.
어, 음, 딱히 생각이 나는 사람이 없는데, <laughs> 그러면 한 제가 한 오 위 정도 하겠습니다.
<laughs> 음.
네.
아, 갑자기요?
<laughs>
오십 위에서 오 위는, 어, 그러면, 그러면 한 명 더 해야죠. 사 위 누구예요, 그러면?
어, 그렇게 외모가 잘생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송지훈이라는 후배도 좋아하고, 그리고 박건호라는 후배도 굉장히 훈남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어, 어, 방금 얘기한 프로기사들 사실 저는 알고 있는데 그 송지훈 프로와 박건호 프로는 조금 기분이 <laughs> 상했을 것 같아요. 왜 굳이 앞에 잘생긴지는 모르겠는데 라는 말을 붙였어야 했는지. 아, 아무튼 네, 그렇게 뽑아주셨고 결정적으로 본인은 삼백 명이 넘는 남자 프로기사 중에 오 위다. <laughs> 좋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제가 준비한 첫 번째 고정 질문입니다. 이지현 구단의 수입 궁금합니다.
음, 사실 프로기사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이 관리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부모님한테 맡기는 사람도 있고, 뭐 그렇게 나뉘어지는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바둑 좀 집중하기 위해서 좀 수입 같은 건 부모님한테 맡겼고요.
음.
군 입대를 하는데 그 입대 제대하고 나서는 제가 관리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 정말요? 그러면 본인이 지금까지 그 프로 생활을 하면서 벌어들인 수익이 대략 어느 정도인지는 알고 계세요?
어, 사실 몰랐는데 어느 날 기자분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아, 기자분께서요?
그래서 네네네 알려줘가지고 총 수입은 알고 있는데 이렇게 일정하지 않다 보니까 성적이 잘 날 때와 그리고 좀 성적이 안 좋았을 때 차이는 좀 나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본인의 수익을? 어. 네. 음. 어, 맞아요. 그 프로 기사라는 특성상 월급 제도도 아니고 시합이 또 있, 있고 시합을 해야 또 일정 성적을 내야 수익이 생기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본인은 그럼 한 달 생활은 어떻게 하세요?
일단 부모님이 돈 관리를 해주시기 때문에 음, 부모님이랑 카드를 같이 쓰고 있고요.
음.
그리고 특별히 크게 돈이 나가는 데 없어서 그냥 큰 지장 없이 살고 있습니다.
음. 아, 큰 지장 없이 살고 있다.
<laughs> 네.
액수로는 말을 해주기가 지금 조금 애매하기 때문에 이렇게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면 한 달에 내가 쓰는 돈이 어느 정도다?
글쎄요, 제가 막 어떻게 얼마를 써야지 생각하고 쓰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도 후배들 고기 사줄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어, 고기. 요렇게 한 번만 더 여쭤볼게요. 이번 주에 갑자기 도장 사람들이 모여서 한 열 명 정도가 모였다. 그래서 오늘 한번 쏘기로 했다.
네.
어떤 메뉴 쏠 수 있나요? <laughs> 음, 솔직하게.
<laughs> 어,
이것도 보고 달라올 수도 있으니까.
사실 제가 뭐 특별히 뭐 성적, 뭐 우승을 했다거나 성적을 냈다고 하면 뭐 고기를, 비싼 소고기를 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뭐 특별한 그런 게 없다면 그냥 소고기는 좀 비싼 것 같고 삼겹살 정도 먹어야죠.
음. 음. 오. 어. <laughs> 아, 삼겹살 정도.
네. 네.
네, 요거 역시 고정 질문으로 제가 가려고 하는 건데 앞으로 이 목표나 꿈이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 우승을 하긴 했지만 제가 세계, 세계대회에선 성적이 그렇게 좋은 편이 아니어서 일단 음, 군 복무를 잘 마치고 싶은 목표가 있고요. 그리고 마치고 나서 세계대회 성적을 좀 잘 내서 우승할 수 있으면 더 좋고, 뭐 최대한 좋은 성적을 거, 거두어서 음, 바둑 팬들이 좀 즐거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어, 마지막 고정 질문 하나 하고 이 자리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바둑 인생을 지금 벌써 스물아홉 살, 사실 어린 나이지만 이십 년 이상을 바둑과 함께하고 있어요. 바둑을 시작한 이후로 이 프로기사가 되고 싶다는 꿈을 가졌고 또 그 꿈을 이루었고 지금도 열심히 그 이외의 목표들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만약에 내가 프로기사가 되지 않았다, 바둑이라는 걸 만나지 않았다 한다면 지금 뭘 하고 있었을까요?
거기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고등학교 나오고 대학교 생활하면서 그러, 그렇게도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생각은 들었고요.
음. 음.
아마도 그래도 공부 쪽에 관련된 직업을 가지지 않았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조금만 더 구체적으로 말해줄 수 있을까요? 공부 쪽인데 어떤 좀 구체적인 분야라고 해야 될까요?
네. 아마 요즘, 요즘에 조금 관심이 가는 분야는 좀 경제 쪽?
오.
뭐 경제학자?
어, <laughs> 어, 엄청난데요?
<laughs> 뭐, 네, 뭐, 뭐 그런 직업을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요.
어. 어, 아, 좋습니다. 생각도 정말 깊은 것 같고 본인의 승부에 대한 욕심도 있고 또 그러한 것이 오늘의 이지현 구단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저 유튜브 채널 이름이 쓰리랑이에요. 우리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셔야 되는데 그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거기에 제가 처음으로 나오게 돼서 영광이고 쓰리랑 음, 유튜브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바둑도 많은 음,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좋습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 이지현 구단 군입대를 앞두고 있어요.
아. 네.
정확히 언제 가시죠?
음, 제가 유월 팔일 날 해군으로 입대할 것 같고요.
어, 네.
바둑병이 있어서 음, 시합은 그래도 음, 가끔씩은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좋은 소식입니다. 이지현 구단의 공백기가 생길까봐 우려하셨던 우리 팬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해군에 또 바둑병이라는 게 있어서 거기로 입대를 해서 시합에서도 가끔 모습을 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앞으로도 우리 이지현 구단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